역사를 행하신 것은 누구죠? 주님이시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신앙의 놀라운 비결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위는 비록 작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냥 일상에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생각과 믿음의 행위에서 나아갈 때 주님은 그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 역사로 바꾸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혈루병 앓는 여인이 그 작은 믿음의 생각에서 비롯된 예수님의 손에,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더니 십이 년간 앓았던 병이 낫는 거예요. 이 아이가 자기가 갖고 있던 그 오병이어를 주님 앞에 내려놓았더니 그것을 통해서 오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것을 먹고 남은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생각과 에서 비롯된 믿음의 행위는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의 놀라운 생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기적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 한 분 한 분들 속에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의 생각이 여러분의 삶을 은혜 가운데 이끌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은 이 여인에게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서도 경험되어지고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축복된 삶이 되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우리 찬양하십시다.